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어느 한 수험생이 저에게 묻더라고요. 이 어렵게 법무사 시험을 합격하고 나서 법무사가 되면 주변에서 알아주나요? 이렇게요. 그 질문의 취지는 뭔지는 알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뭘 기대하시는 거죠? 혹시 법무사 돼서 어디 가면 사람들이 야, 저 사람 법무사래, 대단한데? 존경스러운데? 뭐 이런 반응을 혹시 기대하시는 건가요? 제가 그런 반응은 한번 받아본 적은 없고요. 한 번씩 의뢰인들이 아유, 아들이 법무사라서 부모님이 자랑스럽고 든든해 하시겠네요. 법무사라서 가족들이 되게 자랑스러워 하겠어요. 이런 얘기는 한 번씩 듣긴 듣습니다. 의뢰인들로부터. 그런데 어디 가서 법무사라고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직업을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속마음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어우 대단하시네요, 이런 반응은 물론 기대도 안 하지만 그런 반응은 받아본 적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그런 기대를 가지시고 공부를 하신다면 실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직업을 가지면 그렇게 사람들한테 가는 곳마다 막 존경을 받고 대단하다는 찬사를 들을 수 있죠? 흔히 어렵다는 의사 되면 그런 반응을 얻을 수 있나요? 여러분들 의사들 보면 그런 반응을 보이시나요? 판사, 검사 이런 친구들 보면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단지 열심히 공부했겠네, 힘들었겠네, 요 정도 생각이 드는데요. 그냥 여러분들 직업일 뿐입니다. 법무사든 판사든 검사든 의사든. 아니, 물론 저도 위선자는 아닙니다. 저도 명예욕도 있죠. 누가 아우 대단하시네요 하면 기분 좋죠. 저도 위선자는 아니에요. 그런 인정 나는 받고 싶지 않다는 아니에요. 인정해주면 좋죠. 그런데 그 남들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하는 욕구가 그게 스트레스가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누군가가 누가 요즘에 법무사를 알아줘? 이런 얘기 듣는다고 해가지고 아유 막 스트레스 받고 아유 공부할 마음 안 나네 이런 생각 들고 그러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직업도 마찬가지예요. 몰라. 대한민국에 한 명밖에 없는 대통령이라든지 각 부처의 장관들이라면 모를까? 여러분들 의사 그러면 요즘에 널린 게 의사인데, 변호사 그러면 널린 게 변호사인데, 법무사 그러면 널린 게 법무사인데 다 그런 얘기 합니다. 남들 깎아내리고 싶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 그냥 그게 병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열등감에 가득
그래서 여러분들 남들한테 너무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해주면 좋은 거고, 그러면 뭐 기분은 좋은 거죠. 그런데 안 해준다고 해서 그걸 왜 신경 씁니까? 물론 그 지그문트 프로이드가 얘기한 것처럼 인간들이 가장 떨쳐내기 어려운 욕구 중에 하나가 바로 인정 욕구라고 하죠. 즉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 이 욕구가 인간을 살아가기 위한 원동력이다 라고 이제 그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얘기를 했는데, 예, 그만큼 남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 인간이 떨쳐내기 어려운 욕망 중에 하나긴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노력하셔야죠. 예. 노력이 어떤 겁니까? 자존감을 높이는 거죠, 여러분들. 내가 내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면 충분하다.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들, 제가 이런 얘기하면 배꼽 잡고 웃겠지만, 저는 제 자신이 스티븐 잡스, 일론 머스크, 그리고 뭐 주커버그, 뭐 이런 사람들보다 더 자랑스럽습니다. 아니, 뭐 남들이 그걸 웃든 비웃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내가 내 스스로한테, 예, 빌 게이츠나, 예? 스티븐 잡스보다 내가 더 자랑스럽다는데 피해주는 것도 없잖아요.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남들한테 갑질하는 것도 아니고. 자존감을 높이시고, 그리고 객관적으로 여러분들 법무사 정도면 어디 가서 당당할 수 있고, 그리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고, 예, 스스로 또 충분히 자랑스러워해도 남들이 아이고 뭐 그거 가지고 자랑스러워해 하는 정도의 전문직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제가 서두에 얘기했던 것처럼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막 환호하고 존경해주고 대단하고 뭐 이런 걸 기대하신다면 실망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내 스스로 만족하고 스스로 자랑스러워하고 그 남이 인정해주면 좋죠. 예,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그 인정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인정 안 해준다고 해서. 스스로 충분히 자랑스러워할 만한 전문직이 법무사입니다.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반박 못합니다. 최소한 법무사 시험이 어떤 시험인 걸 아는 사람들은요. 예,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